경북 예천에서 왔습니다.
경북 예천이요?
예, 예.
경북 예천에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침에 5시에 집에서 출발해가지고 영주에서 KTX 타고 영주역에서 6시 18분 탔거든요.
네. 세상에. 네. 타고, 예.
서울역에 와서 간단하게 햄버거 하나 먹고 여기 와서 아까 11시에 왔습니다.
예. 예. 예.
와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11시에 와서 계속 기다리고 계세요.
네.
세상에. 경북 예천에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아, 그런데요.
예.
3일 전에 명퇴했습니다.
예. 명퇴?
학교 교사하고
아, 학교 선생님이신데 명퇴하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니, 왜 명퇴하셨습니까?
아, 여러 가지 그거는 예, 이유가 있는데
<laughs> 여러 가지 이유가. <laughs> 네.
뭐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예.
복잡한 이유가.
예.
예.
무슨 선생님이세요? 무슨 과목?
사회 과목 하면서 중학교에서 사회 과목 하고 있습니다.
사회과목 선생님. 중학교. 예, 중학교 사회과목 선생님이신데, 아, 사흘 전에 명퇴하시고 지금 조국혁신당 창당대회 마음 편하게 오셨어요.
예. 이제는 마음 편하게 올 수, 예.
그동안은 사실 학생들 가르치는 입장이셔서 정치적 발언 하시기가.
오, 저는 학생들한테 뭐 혹시라도 이제 저의 어떤 생각이 좀 심어져 가지고 좀 이렇게 자신들이 판단하는데 뭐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혹시라도 또 그렇지 않은 학생들에게 제가 될까봐 가급적이면은 중립적인 위치를 사실 견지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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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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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마음은 속 터지지만. <laughs> 그래서
<laughs> 경북 예천이라는 지역 자체가 굉장히 보수적인 동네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 지역에서 어떻게 선생님은 이런 진보적인 <laughs> 생각을 하게 되셨습니까?
진짜 보수적입니다. 제 주변에 저는 완전히 둘러싸여 있어요.
<laughs> 아, 예천의 민심은 어떻습니까, 지금?
정말 둘러싸여 있어요. 뭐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전체적인 경북의 입장하고 비슷하게
예, 네,
지금 뭐 보수적인 그 국힘 쪽인데 의외로 그 주부들, 집사람 뭐 주변에 있는 주부들 같은 경우는 되게 진보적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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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난번 대선 때도 이재명 후보를 적극 지지하고 뭐 진짜 말하기 힘든데 공개적으로 자기는 이재명 후보가 좋다 또는 민주당을 지지한다 이렇게 말을 해서 저는 사실 그게 깜짝 놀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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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나라가 이게 뭐야. 도대체 너무 창피해서 살 수가 없네.
그럼요.
영부인이 그냥 대놓고 명품백을 받고 리투아니아에 가서 다 막아놓고 쇼핑을 하고 아니라 그러고 이런 게 너무 부끄럽다 이런 걸까요?
다 먹어놓고 쇼핑하고. 예. 그렇죠.
예.
최소한의 뭐 공인이잖아요. 그러면 최소한의 진짜 뭐 부끄러움도 알고 그다음에 또 양심이 있어야 되는데 뭐 부끄러움도 없고 양심도 없다고 판단하니까 진짜 이렇게 좀 과한 표현으로 정말 인간이 맞나 하는 <laughs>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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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음. <laughs> 예.
그래서 과연 우리의 진짜 지도자의 부인으로서 또는 뭐 맞겠나 해서, 그러니까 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 예. 예. 음.
유유상종이다.
네.
그러니까 부인이 그러니까 남편도 그렇고 남편이 그러니까 부인도.
네.
저희는 정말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과거에는 스승이란 분이 있었죠.
국민이 예.
우리가 뭐 선생님이라고 불렀던 김대중 선생님도 있고 뭐 김구 선생님도 계시고 안창호 선생님도 계신데 요즘은 스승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훌륭한 스승이 없는 이 시대에 사는 우리가 사실은 불쌍한데, 예.
국민이 불쌍하다. 예.
근데 우리에게 어떤 등불 같은 그런 좋은 분이 뭐 나와주셔야 되고, 아니면 또 우리가 또 함께 그런 분을 만들어 가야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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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요. 아, 선생님 정말 선생님하고 얘기하니까 이렇게 딱딱 정리가 되는데 흡사 그 1800년대 <laughs> 만민공동회를 제가 <laughs> 보는 것 같습니다. 그때도 이랬을까요? <laughs> 시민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그때 시민도 없었죠.
그때 심정은 구국이었고 지금은 민주화하고 하지만 그게 같지 않을까요?
<laughs> 네. 예. 네, 예.
국가를 구하는 거나 현재 지금 우리가 망해가고 있는 경제나 정치나 외교 또 특히 북한과의 관계 안보 쪽에 이런 부분이 정말 이게 무너져 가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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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보? 예, 예, 예. 예.
우리가 그것을 피부로 못 느껴서 그럴지도 몰라도 정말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이 무너짐을 사실 느끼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예,
선생님들도 이렇게 느끼시니 현장에 나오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예.